네, 안녕하세요. 이지동물 의료센터 최춘기 원장입니다. 사람에서처럼 우리 반려동물 아이들도 야외 활동이나 활동을 하게 됨으로써 근육이 뭉치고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친구들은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이라든지 이런 차원에서 마사지를 해주시는 게 매우 좋고요. 이 마사지 효과라고 하는 것은 혈액순환이 개선이 되고 림프순환이 증가하게 돼서 근육의 긴장도와 피로도가 풀어지게 되고, 그걸로 인해서 통증이 있었던 부위가 또 개선이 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어, 뭉쳐있는 근육을 풀어줌으로써 또 부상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노령 반려견은 아무래도 움직임이 적잖아요. 실내 생활을 주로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또 반응이, 외부 반응이 없기 때문에 주로 누워있게 됩니다. 그렇다 보면은, 어, 혈액순환도 물론 떨어지게 되고, 그 다음에 근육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근손실이 많이 되게 됩니다. 그렇다 보면은 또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외부 자극을 통한 마사지기가 혈액순환 개선도 시켜주고 근육을 자극시켜주는 또 좋은 영향을 어, 줄 수가 있습니다.